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대중교통이나 카페처럼 시끄러운 환경에서 음악이나 통화를 방해받아 불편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기존 무선 이어폰은 음질은 괜찮아도 소음 차단 기능이 부족해 아쉬움이 많았을 겁니다. 별표 별표 Apple 2025 에어팟 4세대 active noise canceling 블루투스 이어폰 MXP93KH A 화이트 별표 별표는 업그레이드된 노이즈 cancelling과 향상된 음질을 제공하면서 현재 49% 할인 혜택까지 있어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에어팟 3세대는 디자인과 착용감은 뛰어났지만 active noise canceling ANC 이 없어 아쉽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이번 4세대 모델은 ANC 기능을 탑재해 소음이 많은 환경에서도 몰입감을 제공하며 애플 생태계와의 강력한 연동으로 아이폰, 맥북, 아이패드 사용자에게 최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Apple 2025 에어팟 4세대 MXP93KH A 화이트는 노이즈 cancelling과 공간 음향까지 탑재해 이전 세대의 아쉬움을 완벽히 보완한 모델입니다. 무엇보다 현재 49% 할인 혜택까지 있어 프리미엄 무선 이어폰을 찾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